뛰어라, 늑대야. 잘 뛰네. 아, 아까운데. 아. 일로와, 일로와. 이 정도면 되겠지. 스테디! 어, 뭐야? 빛났어. 아, 참, 로드. 이거 왜 빛나네. 아, 도망갔을 때네, 여기. 다시 한 발. 아니, 진짜 안 맞아. 다시. 시간을 되돌린다. 좋았어.
I'm not ready to die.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네. 집에 갔다 와야지. 아, 두 발 썼네. 아. 괜찮아, 상관없어. 불 좀 오랜만에 펴야지. 치료 안 해서 피가 엄청 빨리 달았구만. 로드 해볼까? 들어왔을 때네. 가죽 아직 안 캐졌어. 밖에 나가 다시 해야 돼. 몸 좀 데피고. 공결되고 있을 텐데.
14%? 1kg는 버려야겠다. 아니 근데 시간이 똑같은데? 도끼랑 칼이랑 시간이 똑같아. 30분인데. 1시간 남았네.
Things are starting to look pretty grim.
그러니까 동결 안 됐을 때는 칼이 빠르고, 동결 되면은 도끼가 빠르고. 도끼가 빠르다기보다는 도끼가 그래도 얼어도 괜찮은 거지. 불 꺼졌네, 씨. 몇 발 남았지 이제? 3발. 아이씨, 다 썼네. 그동안 참 잘 써먹었지. 지금 며칠째 살아남았냐? 바지 만들자. 하나. 뭐야 이 사슴 가죽. 두 개. 네 장. 네 장 네 개였나? 후후. 드디어.
먹으면 안 돼. 깜짝이야. 아니지. 12.5시간. 한 방에 가지 뭐. 한 방에. 고. 바느질 도구 날라갔어. Oh my god. 하나 가셨네 아예. 그러니까 2500 초과되는 거는 남긴 남는데 난 그걸 싫어해가지고 나는 그게 별로 안 좋더라고요. 800 그냥 온전 있는 게 난 좋더라고. 인벤창 하나 차지하고 그러니까. 자, 드디어 만든 걸 볼까요? 어디? 요건가 봐요. 호호. 뭐 그냥 솔직히 몇 배는 차이 난다. 예. 입어야죠 뭐. 예. 분해해버리고. 물 좀 만들어야겠다. 이제 83%야 이제. 성량이 떨어져 간다. 어느새.
아씨. 뭐 사야겠다고? 사서 해보세요. 솔직히 돈값은 해. 난 선물 받았지만. <laughs> 충분히 해볼 만한 게임이죠. 방한효과 이제 플러스 10도 긴 한데 뭔가 부족하지. 이렇게 10도밖에 안 돼? 이게 지금 저희 목도리하고 모자가 없고 장갑? 장갑 어디 갔어? 잠깐만. 장갑이 내가 없을 리가 없는데? 장갑이 어디 갔지? 얼마까지? 5시간은 자야겠네. 늑대한테 찢겼나 보네. 어쩐지 손목 염좌가 계속 많이 뜨더라. 아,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그런가 보네. 이제 어? 1km 남은 거구나. 동결돼 있을 텐데. 칼은 2분이고 10분이네.
그나저나 사슴이 하나 있네. 사슴 한 마리 잡아야겠다, 그죠? 세 발 남았는데 이제 마지막 발이에요. 이 마지막 발로 사슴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 고기로 이제 버텨야겠죠? 사슴을 우리 집 쪽으로 좀 몰고 싶은데 되나 어디 한번 봅시다. 사슴 우리 집 쪽으로 몰고 싶어. 좋은 선택이야. 에? 어이, 거의 우리 집 방향이 아니잖아 거기는. 그렇지, 그렇지. 잘 꺾었어, 잘 꺾었어. 저게 지금 앞면이지? 한 방에 가자. 자, 이제 마지막 발을 썼네요. 네. 아껴서 쓰려고 했는데 이제 이 고기랑 그 밥이랑 먹으면서 버티기만 하면 됩니다. 버티기 하다가 80% 늑대가죽 77, 48, 말려진 게 하나, 18%가 하나. 일단 고기를 최대한 아끼려면 58%짜리 하나만 구워서 먹으면 되겠다. 58%짜리 하나만 구워서 먹고.
근데 성냥이 별로 없어. 예. 성냥이 또 남았어. 항생제, 영지버섯차. 며칠 묵으면 되겠네. 예, 이대로 그냥 두고 그냥 계속 자면 될 것 같아요. 딴짓 안 할게 그냥. 그냥 마시고 먹고 자고 마시고 먹고 자고 마시고 먹고 자면 돼. 그러다가 이제 고기 내구도가 50%까지 떨어지면 그때 구워서 100% 만들어주고. 있는 고기로 일단 버틸 수는 있으니까. 파수야 파수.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가죽하고 아이템 갖고 그냥 떠나면 됩니다. 나무도 충분해요. 전나무를 좀 몇 개 써야 될 것 같긴 하다. 근데 향나무 너무 많이 써가지고. 또 10시간. 가죽만 가지고 온 늑대? 그거는 제가 아까 했어요. 한시 뭐야. 아, 그 멀리 있는 거? 그건 너무 멀어서 안 가. 귀찮아.
잠깐만. 아, 뭔 좀 알겠다 이제. 이게 체력이 달아있으면 열량이 많이 다네. 체력이 안 달아있으면은 잘 때 열량이 별로 소모를 안 하는데, 그러니까 체력을 안 다는 게 중요하네. 봐봐, 이거 봐. 원래 한 10시간 자면 여기까지 차야 되거든요. 예, 중간 정도 차야 되는데, 이거 봐, 별로 안 차죠? 예. 확실하진 않은데, 근데 뭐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제작이나 수리? 할 거 없고 73% 남았어. 제작 수리 굳이 하자면은 이제 수선? 수선 좀 하자.